역경을 극복하다. 이 장에서는 역경을 극복하는 강력한 개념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긍정적인 태도를 개발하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에 집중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고 현실적인 기대치를 조성하는 것의 가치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또한 실패와 실수로부터 배우는 방법과 신뢰할 수 있는 출처로부터 지원과 피드백을 구하는 방법도 알아볼 것입니다. 이 장을 마칠 때쯤이면 회복력의 중요성과 회복력이 삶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새로 발견된 지식을 통해 귀하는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고 직면할 수 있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일상생활에서 회복 탄력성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회복력 개발의 가치, 목표 달성 및 역경 극복. 긍정적인 전망 유지. 역경을 극복하려면 긍정적인 시각을 갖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면 낙담하고 압도당하기 쉬우며 부정적인 전망은 그러한 상황을 관리하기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통제할 수 없는 것보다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좌절의 악순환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들에 대해 염두에 두고 일상생활에서 행복을 키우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또 다른 방법은 어떤 상황에서도 좋은 점을 찾는 것입니다. 상황의 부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희망적인 측면을 찾으려고 노력하십시오. 크든 작든 상관없이 모든 성공이나 작은 승리를 인정하십시오. 이는 발전과 성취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견해를 갖는 것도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생의 긍정적인 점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사고방식을 바꾸고 다른 관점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직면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또한 인생에서 작은 승리와 기쁨의 순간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강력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습관을 키우는 것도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규칙적인 운동, 영양가 있는 식사, 충분한 수면 등이 포함됩니다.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면 더 나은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며 어떠한 도전에도 대처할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됩니다. 다음 팁을 따르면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이를 활용하여 역경을 극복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갖는 것은 목표 달성에 매우 중요할 수 있으므로 이를 실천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문제보다는 해결책에 집중.
역경에 직면하면 절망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종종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우리 삶에서 잘못되고 있는 모든 일들에 집중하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상황을 바꿀 방법을 찾는 것보다 불행에 빠지는 것이 더 쉬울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보다는 해결책에 집중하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건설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한 다음 잠재적인 해결책에 대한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하십시오. 효과적인 문제 해결 기술을 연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달성 가능한 목표 설정, 문제를 더 작은 부분으로 나누기, 신뢰할 수 있는 소스로부터 도움 요청, 위험 분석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경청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시간을 내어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그들의 의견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또한 논쟁이나 논쟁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역경 속에서 기회를 찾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이는 동기를 높이고 목표 달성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창출하는 방법을 전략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 대한 적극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면 사기를 유지하고 실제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역경은 삶의 일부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문제보다는 해결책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실수를 학습 경험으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건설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분석하고 문제 해결 기술을 연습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기회를 찾음으로써 우리는 좌절을 긍정적인 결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기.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삶을 경험하는 방식과 정서적 웰빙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는 법을 배우는 것은 우리가 어려운 경험을 극복하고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는 회복 탄력성 여정의 일환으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인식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관리하고 자기 성찰의 습관을 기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생각의 힘을 인식하기.
T minus 10, 9.
우리 생각의 힘과 그것이 우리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신념을 형성하고 인식과 태도를 형성하며 행동에 동기를 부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관찰할 때 우리를 방해하는 사고 패턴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고 패턴이 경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목표를 달성하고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데 도움이 되는 변화를 만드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을 관리하는 방법. 스트레스와 불안은 우리를 쇠약하게 만들 수 있지만 이러한 어려운 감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의 징후를 알게 되면 그 강도를 줄이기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심호흡과 근육 이완 기술을 연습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각화, 생각 멈추기, 마음 챙김 훈련을 사용하여 현재에 머무르고 호흡에 집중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좋은 영양 섭취도 스트레스 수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 연습을 위한 기술. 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살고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인식하는 수련입니다. 마음 챙김을 실천하면 감정에 더 잘 적응하고 스트레스 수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요가나 명상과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 챙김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마음 챙김 걷기, 음악 듣기, 일기 쓰기, 마음 챙김 식사와 같은 활동을 통해 일상생활에 마음 챙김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정서적 균형을 찾는 팁. 회복 탄력성 여정을 진행하는 동안 정서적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자각함으로써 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감정을 식별하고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고 지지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등 자기관리 활동을 실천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기 위해 휴식을 취하는 것도 정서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의 습관 기르기. 자기 성찰의 습관을 기르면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특정한 시간을 정해 깊이 생각함으로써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순간을 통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나의 성공과 실패는 무엇이었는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성과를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나요? 우리의 경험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실수로부터 배우고 더 탄력적이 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기대 만들기. 현실적인 기대를 갖는 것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역경에 직면하더라도 자신을 밀어붙이고 계속 노력할 동기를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그에 따라 조정하는 것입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면 각 단계를 완료할 때 진행 상황을 측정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달성 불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면 좌절만 초래할 수 있으므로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기를 유지하려면 달성할 수 있는 목표에 집중하고 크고 작은 성공을 축하하세요. 이러한 목표를 설정하기 전에 목표 달성을 방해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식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리소스, 사용 가능한 시간, 도중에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장애물을 고려하세요. 이를 알면 그에 따라 기대치와 목표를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회복 탄력성은 목표 달성에 있어 핵심 요소입니다. 이는 좌절을 빨리 견디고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회복 탄력성의 중요성을 이해하면 앞으로 다가올 과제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정의 일부로서 좌절과 그에 따른 성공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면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성공의 열쇠는 장애물에 직면하더라도 동기를 유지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올바른 직업.
윤리를 유지하는 것은 인내심을 갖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모든 작은 성취를 축하하는 것도 사기를 유지하고 얼마나 멀리 왔는지 보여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을 내어 귀하의 여정과 진행 상황을 되돌아보십시오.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신뢰할 수 있는 소스로부터 지원을 구하세요. 다음 단계를 수행하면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동안 동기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융통성을 갖고 필요할 때 목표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회복력과 긍정적인 태도로 당신은 어떤 장애물도 극복하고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기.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회복 탄력성과 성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기 위한 몇 가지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식별. 한 발 물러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생각해보면 문제를 식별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르게 할 수 있었던 일을 생각해보면 앞으로 집중할 수 있는 약점과 개선 영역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좌절로부터 교훈을 얻으세요. 좌절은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다르게 할 수 있었던 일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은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좌절로 인해 낙담하는 대신 이를 기회로 삼아 앞으로 나아가고 미래의 과제를 처리할 수 있는 더 나은 준비를 갖추십시오. 개선을 위한 계획 수립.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파악한 후에는 개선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점을 파악하고 해당 영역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을 수립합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정기적인 점검 일정을 계획하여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하세요. 신중하게 위험을 감수하는 방법 배우기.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때로는 두려울 수 있지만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면 성장하고 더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기 전에 모든 잠재적인 결과를 고려하고 필요한 경우 위험을 완화하기 위한 전략을 고안하십시오. 문제 대신 해결책에 집중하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 잠재적인 해결책에 집중하도록 노력하십시오. 목표를 달성하고 그 효과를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고려해보세요. 좌절을 의미 있고 보람 있는 것으로 바꿀 기회를 찾으십시오. 이러한 전략을 따르면 좌절을 성장과 성공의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것은 지속적인 과정이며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복 탄력성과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통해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지원 및 피드백 구하기. 역경을 극복하려면 강력한 지원 네트워크를 갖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대한 피드백과 지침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더 나은 솔루션을 찾고 기회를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지 인식하기.
언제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지 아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문제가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를 인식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문할 적합한 사람 식별. 도움을 요청할 적절한 사람을 찾고 있다면 올바른 유형의 지침을 제공하는 데 필요한 지식이나 경험이 있는 사람을 찾으십시오. 당신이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나 어려움을 잘 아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필요한 답변을 얻는 방법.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질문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문을 미리 적어두면 필요한 답변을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위한 팁. 지원 네트워크와 소통할 때는 명확하고 간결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관련 정보를 모두 제공하세요. 그들의 조언을 듣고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인내와 이해를 실천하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즉각적인 해결책이 아닌 경우가 많으므로 인내와 이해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원 네트워크가 귀하의 질문을 처리하고 가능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시간을 허용하십시오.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부정확한 조언을 하게 될 수 있으므로 서두르지 마세요. 결론. 이번 장에서는 역경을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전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태도를 개발하고 문제 대신 해결책에 집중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고 현실적인 기대치를 만들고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고 신뢰할 수 있는 출처로부터 지원과 피드백을 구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낙천주의와 용기를 가지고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도구와 지원이 있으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역경을 극복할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함정. 많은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무엇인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단순히 회복력을 회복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더 잘 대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회복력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이는 전체 이야기의 일부일 뿐입니다. 회복 탄력성은 단순히 불편함이나 힘든 시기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시기를 활용하여 더 나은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회복 탄력성이 짧은 시간 안에 배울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빠른 수정 접근 방식은 종종 실패하여 좌절감을 안겨줍니다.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하나의 과정이며 그것이 효과적이려면 장기간에 걸쳐 실천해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합니다. 회복 탄력성이 당신의 삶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는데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을 위해서는 끊임없이 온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거나 회복 탄력성을 갖기 위해서는 실수와 실패를 빨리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회복 탄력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운 기억을 삭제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식하고 그것이 당신의 생각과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오해는 회복 탄력성이 결코 실수를 하지 않거나 실패에 직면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회복 탄력성이 역경에 맞서 인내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결코 실수하지 않거나 실패에 직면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회복력에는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고 이를 성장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을 혼자서 하는 여행, 즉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회복 탄력성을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소스의 지원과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가족, 친구, 전문가에게 연락하여 지도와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회복 탄력성은 빠른 해결 솔루션이 아닙니다. 이는 긍정적인 태도를 개발하고 해결책에 집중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염두에 두고 현실적인 기대치를 만들고 실수와 실패로부터 배우고 지원과 피드백을 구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회복 탄력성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의 지도와 지원이 필요합니다.